자, 여러분들 고등어 미끼 대박이었습니다. 오늘의 미끼는 한우 사골. 양이 좀 적긴 한데 사골도 원래 물 많이 넣고 푹 우려내잖아. 얘도 바닥속에서 푹 우려내는 거야. 오늘은 좀 똑같이 나누자. 비슷한 크기끼리. 작은 스프링, 얘를 큰 스프링, 얘를 사각통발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 뭔데? 여러분 이 쓰레기하고 장어랑 박하지 들고 여수 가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하세요, 콜리입니다. 또 정말 오랜만에 통발 올리려고 나와 있는데 진짜 반가운 손님이 왔어요. 저도 요즘 주말마다 가윤이 보러 나간다고 형들이 몇 번 왔었는데 보질 못했습니다. 이번 주말은 하루 빼고 형들 오랜만에 또 통발로 올릴 겸 안 나가고 있었어요. 그럼 오랜만에 보는 우리 거문도살이 한 달차 주인공 딴따단단 해본다.
따다단 따다단
정말 오랜만에 오는 지훈이 형이에요. 최근에도 몇 번 왔는데 저는 바빠가지고 형 얼굴을 못 보고 계속 나갔다 왔는데 이번에 또 나가면 삐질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또 한 명이 있어요.
딴 따다단.
진짜 왜 저럴까? 수영이 형. 지금 형 통발에 우족을 넣어놨거든? 그걸 넣어놨는데 어떨 것 같아?
일단은 내가 왔으니까.
꽝이네. 수영이 형이 낚시 올 때마다 바람 불고 파도 치고 비 오고 진짜 날씨 요정입니다. 형은 어떨 것 같은데?
나는 확실하지.
그러면 일단 대박인 대왕 통발 형이 올리고.
아, 미안해.
<laughs> 아니 왜? 최근에 진짜 좋았어.
그래?
일단 긴 말 없이 가시죠.
통발도 꽝이야.
고고.
야 진짜 오늘은 뭐 바람이 좀 불어갖고인가 고기도 안 보이고. 수영이 형이 작은 스프링을 올려본다 합니다. 어차피 저기는 최근에 조과가 좋지 않아 해가지고.
뭐 움직이는데?
아이 거짓말 좀 하지마.
아니 진짜 크게.
저 완전 상상 입질 해본다니까. 아이가 형 낚싯대 들고 올리지 그래.
아, 너무 너무 가벼운데 이거?
그치? 그럴 줄 알고 형한테 그거 준 거야. 자 이제 통발 올라와서 이 걸렸는데 바로 뽑아내. 역시 노하우가 있어. 몇 번 해봤다고.
오,
뭐야? 뭐 있어? 뭐 없는데? 종만 덩그러니. 박하지 있다.
오, 겁나 크다.
와 다행이다. 근데 뭐가 고기가 박하지가 잡아먹었나봐. 생선뼈가 있어. 자, 족. 박하지 나와? 아, 박하지 크다. 자 여러분 여기 족들 보면은 그냥 완전 다 분해돼가지고 여기 골수라 해야 되나 이거? 뭐라 해야 돼? 연골? 이런 게 그냥 파여 있어요. 이것도 박하지가 먹은 것 같기도 합니다. 뼈에 붙어있던 뭐 지방? 뭐 이런 것들도 그냥 그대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뼈는 굉장히 오래돼서 시꺼멓게 됐어요.
도전.
뭘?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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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미님이네. 얘 살려주자 일단. 이 소라게는 보내주고, 이 미역치는 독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잡아가지고 가시고.
가라이.
현주아 그 줄 다 풀었어? 내 또 불어. 그럼 인자. 현준이가 아까 저희 통발에 엉켜있던 줄을 풀었습니다. 이 박하지는 챙겨놔야겠습니다 일단.
오, 힘쓴다. 오, 힘쓴다.
잡았어?
어, 잡았어, 잡았어.
자, 와, 형 수컷이다.
오.
좀 뭉툭하면 와, 살이 보여.
암컷.
꽉 찬 게.
여기 입에 손 대봐봐.
안돼. 이거 아파. 이거 톱날같이 돼 있다고 들은 거.
아, 이것도.
자, 여러분 일단 수영형 통발에서 이 박하지 한 마리가 먹을만 하기 때문에 이 박하지 한 마리 챙겨놓고 다음 통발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수영형이 꽉 찼으면 바로 대박 치러 갑니다. 무겁지 일단. 아우, 뭐야. 놀래라. 하지 말라고 그런 거 좀.
아니, 면역자라 해가지고.
아니, 그거 고기 아니잖아. 그건 죽어 진짜로. 엉덩이 살 찝혀갖고 뚫리면 어떡할 거요. 너무 가벼운데? 아니야, 수영형이 꽉 차줬으니까 나는 대박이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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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근데 너무 미끼에 비해 이거 완전히. 자, 여러분 여기는 지금 좀 뭐가 이것저것 들긴 했는데, 자, 여러분 여기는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있는데 일단 박하지 한 마리가 있는데 얘는 아까와 다르게 이렇게 알을 베가지고 외포란이라고 해요. 이 박하지는 1년 중에 금어기는 따로 없지만 이 알을 가졌으면 무조건 살려줘야 됩니다. 이 박하지는 작기도 하고 알도 뱄으니까 이 정도 박하지는 뭐 살려주는 거지, 거문도에서. 바로 방생해 줄게요. 많이 나와라. 그리고 자, 지금 코 쪽에 약간 상처가 있긴 한데 굉장히 귀여운 사이즈의 놀래미거든요. 거문도의 놀래미는 진짜 귀한 어종인데 이 경상도에서는 많이 잡힌다 하더라고요. 이 놀래미도 방생해 줄게요. 가세요. 자, 여러분 얘는 뿔물마지개라고 하는데 왜 그런 이름이 붙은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뭐 언뜻 보면 산호같이 생기기도 했고 그런 식으로 위장을 해가지고 안 잡혀 먹고 산다고 하는데 이 뿔물마지개는 이게 다 큰 거예요. 얘도 살려주도록 할게요. 얼마나 오래 살았으면 막 해초가 끼어있다. 약간 뭐, 아, 나 거미 싫어해. 바로 방생해야겠다. 바로 방생해 줄게요. 자, 얘는 또 수영형이 좋아하는 줄도화돔이에요. 얘는 열대성 어종이고 특징을 보면 여기 꼬리에 점이 있고 이렇게 크기는 작지만 입이 굉장히 큽니다. 이 줄도화돔도 방생해 줄게요. 줄이 있어서 줄도화돔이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가고! 야, JJ. 제 친구가 영상 보면서 얘가 왜 JJ냐고 계속 물어봤는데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나는 모르겠네 왜 JJ인지.
아, 그래?
뭐가 튀어나온 것 같기도 하고. 방생해 줄게요. 가고! 자, 여러분 뿔물마지개가 두 마리 더 있는데 아, 진짜 거미 같다. 바로 방생할게요. 징그러. 진짜 제가 거미를 굉장히 무서워하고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민물 컨텐츠를 못해요. 저번에 빵형이랑 현준이랑 미국과자 잡으러 갔다가도 거미 때문에 뭘 하지 못했습니다. 자, 얘는 우럭인데 사이즈는 괜찮거든요. 근데 배가 약간 빵빵한 게 알을 밴 것 같아요. 이게 확실하진 않아요. 이걸 제가 까서 알이 있다고 살려줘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약간 알이 있다고 의심되면 살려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6월달인데 해삼이 아직도 있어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 정훈 형이 그랬는데 이 돌기들이 뾰족뾰족 딱딱하게 나와 있으면 해삼이 조금 질기고 그런다고 했는데 얘는 좀 부드러운 해삼 같기도 해요. 근데 제가 어차피 또 여수 가서 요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 해삼을 가져가게 되면 녹아서 쓰질 못하기 때문에 얘도 바로 보내주도록 할게요. 운 좋다 요즘 해삼들. 그거 알고 들어오나? 근데 이 출렁출렁 거리는 게 약간 고노와다가 많이 있는 것 같기도 해. 이 해삼도 방생해 줄게요. 아니, 거미 좀 그만 나와. 어디서 자꾸 나오는 거야? 이 뿔마지개 한 번 더 방생. 마지막이겠지? 자, 또 미역치인데 팔딱거리면 굉장히 위험하니까 바로 방생할게요.
가고! 자, 여기 수영형이 방금 살려준 소라게도 방생해 줄게요. 와, 손이 너무 더러워져 붙다. 결론은 저는 꽝이네요. 일단 수영형 박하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대왕 통발이 남았습니다. 저거까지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훈이 형, 오랜만에 형이 또 보여줘야지.
이거 통발 새거 바꾼 거야?
아직 안 바꿨어. 어금니 막 꽉 깨물고 올리네. 괜찮은 거 맞지? 아니, 표정 왜 저러는데? 왜 거품이 올라오냐? 형, 개거품 물고 있나봐. 개가 들었나봐. 개거품 올라와. 뭐 많다, 뭐 많다. 뭐 많아. 올려봐, 올려봐.
잠깐만.
오, 자, 뭐가 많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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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바닥에 막 바닥. 와, 이거 종합 매운탕이다. 이거.
장난 아니야.
아니, 형, 이거 종합 매운탕이야, 지금. 자, 오, 야, 뭐야, 왜 박하지가, 아, 문어 들었었나 보네. 와, 지금 진짜 이거 무조건 매운탕 재료거든요. 우럭, 볼락, 쏨뱅이까지 해가지고. 형, 그 박하지 살려줘.
왜?
매운탕 끓이면 박하지 한 마리 들어가면 게탕이 된단 말이야. 지금 지훈이 형이 대박 쳤거든? 형 꽝이야. 그냥 살려줘.
이 큰 거를?
어, 살려줘. 빨리.
이 큰 거를?
어, 보내줘, 빨리.
이거를?
어, 보내주라고. 자, 박하지 방생해주고 지금 대박이에요, 지훈이 형. 역시 꽝이 없는 남자. 자, 여러분, 아까 해삼이랑은 다르게 이렇게 돌기가 뾰족뾰족 나와있으면 이 해삼은 굉장히 뻗시고 질긴 해삼이기 때문에 방생해 줄게요. 이 해삼보다 더 좋은 생선들이 많기 때문에 가세요. 자, 여러분, 얘도 JJ 같아요. 암놈 JJ 같은데 얘는 특이하게 이렇게 입안을 보면 약간 초록색? 푸른빛이 도는데 이게 회를 떠도 뼈가 약간 초록색이긴 하더라고요. 이 JJ는 맛있는 게 많기 때문에 방생해 줄게요. 야, 약간 쏘가리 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가고. 얘 이름을 정확히는 모르겠어. 나는 쏨뱅이라 불러 그냥. 아, 황색 점이 있어서.
황점볼락, 황점볼락.
자, 여러분, 얘는 제가 아빠 어장통발 따라다니면서 몇 번 들었는데 굉장히 큰 걸 매운탕으로 먹으니까 살도 쫄깃쫄깃하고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얘도 챙겨 두도록 할게요. 한 20cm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게 혹시 황점볼락이 아닐 수도 있는데 정확히 이름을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작은 볼락이 한 서너 마리 정도인데 작은 볼락들은 방생해 줄게요. 얘는 어차피 금지체장이기 때문에 세 마리 다 보내줘야 됩니다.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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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마리 다 보내줬어요. 그래, 볼락은 이 정도 20cm 굉장히 큰 사이즈가 들어야지. 이 볼락은 뭐 말 안 해도 굉장히 맛있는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제가 방금 알았는데 이 볼락 입이 약간 삐뚤어졌네요. 이게 카메라상으로도 잘 보여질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약간 입이 기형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까지 잘 살아왔으면은 그렇게 큰 아픔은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이 볼락도 챙기고 망생이는 방생.
이거 우리나라에서 제일 맛없는 회.
누가 그랬어?
사람들 선호도로 그거 했을 때 이 망상어,
아, 막 약간 이상형 랭킹 뭐 이런 거 하듯이.
그런 것처럼 망상어가 꼴등이야.
와, 이 꼴등 망상어 방생. 자, 방금 제가 든 통발에서 알이 밴 것 같은 우럭이 들었었는데 얘는 알이 확실하게 없는 것 같아요. 이 우럭도 매운탕에 넣으면 굉장히 맛있고 이 우럭에 내장까지 넣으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이 우럭은 무조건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럭을 몇 번 살려주니까 먹을만한 게 들구만. 일단 이 세 마리만 킵. 역시 지훈이 형이 든 거는 소라게 사이즈도 다릅니다. 이 소라게도 방생. 자, 여러분, 여기 보면 박하지 시체가 이렇게 막 널려 있어요. 이렇게 보면 박하지가 두 마리거든요. 이 집게다리가 보면 이렇게 깔끔하게 죽은 거는 문어가 먹고 도망을 간 것 같아요. 문어가 이 갑각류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살이 하나도 없이 텅텅 비었습니다. 너무 가벼워. 근데 내 바지 왜 이러는데? 얘들이 팔딱여서 그런가? 아, 형도 그래? 아, 이런.
자, 오늘의 미끼는 이 안에 들어있어요. 까서 보여드릴게요. 낚시로 잡아서 몇 마리 살려놨는데 어창에서 죽은 것 같아요. 이 한치들을 좀 미끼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아직 빨판에 힘 있는 게 죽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총 5마리인데 딱 사이즈 좋구만. 2마리 넣고. 형, 이 미끼망탱이 어때? 쓰레기도 안 생기고?
좋긴 한데 먹지를 못할 것 같은데.
먹지를 못하게 해야지 더 들어오지. 얘들이 먹어버리면은 미끼가 없는데 안 들어오지. 자, 이런 식으로 다 나눠서 넣어줄게요. 이 큰 거랑 작은 거 들어있는 거는 저 사각통발에 넣고, 이거는 수용이요. 이 두 마리는 큰 스프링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형, 뭔가 보여줄 거 있지 않아?
아니 이제 그런 거 하지 말자고.
왜?
올리고 이런 거 지겹잖아.
아마 물 튀기고 물수 한번 해줘야지. 자, 던져봐. 형, 진짜 식상하다. 자, 다음은 제 거에 이렇게 넣고 내가 겁나 멋있게 던질게. 어때? 겁나 멋있지? <laughs> 아, 역시 지훈 형이 옛날에 많이 해봤다고 감을 잃지 않았어.
줄이나 내려 줄이나.
알아서 척척. 너 저기 집 앞에까지 던져볼 것 같은데?
싫은데?
와, 그냥 정말 식상합니다. 모두. 미끼망탱이가 안 생기니까 이 뼈 같은 것만 챙겨가면 될 것 같아요. 이 불가사리는 어차피 말려야 되고. 으, 냄새야. 이것도 냄새가 많이 나네. 아까 저희가 영상 찍기 전에 구독자분이 한 분 오셔가지고 통발을 던지려고 오셨는데 위치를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내일이든 모레든 올리실 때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자, 방금 잡은 우럭과 볼락, 황정볼락 이렇게 챙겨서 형들이랑 같이 먹고 싶은데 제가 나가야 됩니다. 이거 챙기고 지훈 형이 쓰레기 챙기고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뭐 했어 또?
머리 머리.
거짓말하지 마. 다 티나. <laughs> 안녕. 자, 이렇게 통발로 또 오랜만에 우럭, 쏨뱅이, 볼락이 들었어요. 우리 락피쉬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볼락, 쏨뱅이, 우럭. 얘들이 바닥에 붙어 사는 어종들이어 가지고 다 입이 크고 육식성 어종들이에요. 입이 다 하나같이 굉장히 큽니다, 진짜. 와, 우럭은 5자, 6자만 돼도 저희 주먹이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커요. 그럼 이 세 종류의 락피쉬를 가지고 매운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큰 이 우럭부터 꼬리에서부터 이렇게 머리 쪽으로 비늘을 쳐주고, 이 매운탕이나 그런 걸 할 때는 이 비늘을 깔끔하게 제거해야지 식감이 안 좋은 비늘을 안 먹을 수 있습니다. 최대한 깔끔하게 많이 쳐줘야 돼요. 이 몸통에만 비늘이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배에도 있고, 이 잘 보면 얼굴에도 비늘이 있어요. 이 비늘을 싹 다 쳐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비늘을 다 쳐주고 나서는 여기 부레가 튀어나온 엉덩이에서 칼을 살짝 집어넣, 뭐야, 칼을 살짝 집어넣고 이렇게 가슴 지느러미 끊고 턱까지 이제 아가미 쪽 이렇게 잘라주고, 이 턱에서 또 아가미를 끊어줄게요. 그리고 이 아가미를 잡아당기면 이렇게 내장들이 싹 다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우럭 손질이 끝이 나고 이 나머지 생선들도 똑같이 해주고 올게요. 자, 이제 이렇게 생선 손질이 끝이 났어요. 이렇게 내장이 다 제거되고 핏기가 제거되니까 확실히 아까보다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제 생선 손질이 다 됐으니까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볼게요. 이 버너를 올려놓고 불을 왜 안 켜지냐? 불을 켜고 나선 냄비를 올리고, 그래, 이렇게 잡아준다고. 딱 이렇게 펴져 있던 게 이렇게 잡아준다고. 이렇게. 그래서 안정성이 더 높아진다 했어. 물이 끓기 전에 이 무부터 손질해서 넣어 볼게요. 어떻게 해보지? 오, 됐어 됐어. 그냥 이렇게 토막토막. 이게 작으면 무는 확실히 빨리 익으니까 좀 작게 여러 번 썰어 놓을게요. 이 썰어진 무를 이렇게 다 넣어주고, 이제 이 무의 육수가 나올 때까지 좀 끓으면서 기다리면서 다른 야채들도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대파 그냥 대충 이렇게, 대파는 많이 넣으면 좋으니까 이 정도. 이 초록색이 또 들어가야 되니까 이쪽 대파 준비해 놓고, 양파 반 개도 이렇게 양파도 준비하고, 다음 이 청양고추도, 이 고추 써는 게 어려운 것 같아. 고추 썰어 놓고, 청양고추 들어갔으면 홍고추도 살살 썰어야겠다. 고추 씨 튀니까. 됐어. 이렇게 썰어두고 기다려 볼게요. 이제 이렇게 보면 무가 팔팔 끓기 시작했어요. 이때쯤 이 된장 한 스푼을 딱 넣어가지고 풀어. 빨리 풀려라. 이게 고추장도 넣기는 하는데 엄마는 매운탕을 끓일 때 고추장을 안 넣는다고 합니다. 맛이 텁텁해져서 별로래요. 자, 이렇게 된장 넣고, 다음으로 우리가 잡아온 이 생선들, 우럭부터. 오, 냄비가 너무 작다. 아이가. 다음 볼락 딱 넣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쏨뱅이라고 부르는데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혹시 아시면 댓글도 달아주세요. 마지막도 이렇게 쫙 들어가주고, 생선이 다 들어가고 나면 이 다진 마늘 지금 넣으면 안 되는데요. 다시 반납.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고춧가루 좀 넣어.
고춧가루? 자, 매운탕은 엄마께 정말 맛있기 때문에 엄마 말을 들어야 돼요. 매운탕 할 때는 항상 엄마가 옆에 있어야 돼요. 딱 고춧가루를 여기, 왜 많아?
예, 밥가락 갖다 놓고 거품 건지네.
아, 엄마가 오면 이게 맛있어지긴 하는데 너무 바빠져. 자, 거품을 걷어냈으면 이 참치젓을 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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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록.
봐야지, 좀 더. 됐어.
자, 이렇게 한번 젖어서, 이 고기가 뭉그라지면 안 되거든. 알죠, 엄마?
응. 이제 양념 다 해야지.
양념이 뭔데?
후춧가루. 또 사고 쳤지?
아, 진짜 이 후춧가루 문제다. 자, 저번에 진호형 집에서 같이 요리를 하다가 이 후춧가루를 후추탕으로 만든 적이 있거든요, 제가. 와, 그때랑 상황 똑같아졌어, 지금. 못 쓰겠다, 이거. 남은 거라도. 자, 이 정도 넣고, 후춧가루 또 사고치고 후춧가루 넣고, 다음으로 양파. 아, 이게 이쁘게 놀라인데. 아, 이 참나. 다음 이 고추 딱 이렇게 넣고, 마늘 한 스푼 여기 한번 풀고, 여기 한번 풀고, 여기 한번 풀고, 여기 한번 풀고. 이제 다 익었다니까 마지막으로 남은 대파를, 와, 이 대파탕 아니야 이거?
대파 많이 맛있어.
그래, 대파탕, 대파탕. 자, 이렇게 대파탕을 완성하고 한 번 더 끓여주고 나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다 익은 것 같습니다. 우럭 꺼내놓고 이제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 우럭은 사이즈가 크면은 회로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별로 애매해가지고 매운탕으로 준비를 했어요. 이 껍질을 걷어내고 있는 이유는 혹시 남아있을 비늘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걷어냈고, 야, 이 살 봐. 이게 생선 가시 하나 없이 다 순살이에요.
그냥 이거 말 안 해도 알지, 우럭. 또 배신 없는 우리 볼락도 한번 맛을 봐야 되지 않겠어? 볼락도 이렇게 살 떠가지고, 이 볼락은 우럭에 비해 작아가지고 살이 많이 안 떠져서 이 정도만 떴어요. 우럭이랑 볼락이랑 이런 차이가 있구만. 다음 쏨뱅이. 아, 이게 뭐 따로 이름이 있을 건데 뭔지 알아, 현주아?
도루럭.
도루럭인지 볼락인지 쏨뱅인지 모르겠지만 얘는 맛있는 걸로 알고 있어. 살이 굉장히 쫄깃쫄깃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알았어. 얘는 쏨뱅이가 아니라 도루럭이 맞는 것 같아. 우럭이랑 식감이 똑같아. 그리고 우럭이랑 도루럭? 얘네 식감보다 이 볼락 식감이 굉장히 부드러워가지고 솔직히 이게 씹을 것도 없이 넘어가긴 했어요. 확실히 볼락이 살이 연하고 맛있어. 자, 여러분, 이렇게 오랜만에 온 지훈이 형이랑 수용이 형이랑 같이 통발 올려가지고 혼자서 매운탕을 끓여 먹어봤는데요. 이 볼락이 굉장히 맛있는 건 대부분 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물론 우럭도 맛있긴 한데 우럭과 도루럭 그리고 볼락이랑 먹어보니까 얘네는 식감이 조금 쫄깃한 반면에 볼락은 조금 부드럽게 넘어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요즘 최근 들어서 이렇게 탕 요리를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머릿속에 엄청난 요리가 생각이 났어요. 다음엔 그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최근에 영상이 조금 뜸한데 개인적으로 너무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영상이 조금 뜸합니다. 이제 앞으로 좀 열심히 찍어볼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